안녕하세요. 요차어때 이대진 대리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큰 차 좋아하시는 분들, 에스유브이 생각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꿈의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에스유브이의 황태자이자 에스유브이의 롤스로이스인 오늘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랜드로버의 디스커버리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정말 많은 옵션이 들어가 있고요. 신차가가 일억이 넘었던 차량이에요. 근데 이제는 육십 퍼센트 이상 감가된 금액으로 만나볼 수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바로 랜드로버의 디스커버리 파이브 차량이고요. 앞서 말씀드렸죠. 육십 퍼센트가 감가된 이 차량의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부터 설명드릴게요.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은 사천오십만 원입니다. 스펙 설명드리면은 이천십팔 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네, 짧아요. 칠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한 단순 교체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바로 디스커버리 파이브 삼 점 영 티디식스 에이치에스이 럭셔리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디스커버리 파이브에 들어가는 옵션들은 이 에이치에스이 럭셔리부터라고 할 만큼 정말 이 풀옵션에 들어가는 수많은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거기에 차박 캠핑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정말 완벽한 차량을 완벽한 금액으로 준비했습니다. 네, 이 차량 이제 저와 함께 한번 살펴보실 건데요. 일단은 처음으로 제가 액티비티 얘기 드렸죠. 이 차량에는 키가 두 개에 액티비티 키가 하나 더 있어요. 네, 이렇게 스마트 키가 이렇게 밴드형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정말 캠핑 뿐만 아니고 이 서핑을 즐기시는 분들 있죠. 손에 차고 이 서핑을 즐긴 다음에도 키 찾을 필요 없이 그대로 시동을 걸 수 있는 액티비티 키까지 들어가 있는 정말 완벽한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이 차량 이제 저와 함께 외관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외관으로 보시면은 일단은 디스커버리 포는 좀 상남자다운 좀 각진 이미지를 가졌다면은 이 디스커버리 파이브는 이제 레인지로버의 디자인으로 많이 바뀌었어요. 전면부 얼굴 상당히 잘생기고 정말 예쁜 얼굴을 가지고 있고요. 지금 디자인 보시면 디자인도 디자인이지만 컨디션이 지금 너무 좋죠. 네, 일단 지금 어디 잔기스 흠집도 안 보이고 라이트 투명도도 지금 너무나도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정말 새 차 같은 그런 느낌이 들 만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 보시면 전방 감지 센서 뭐 이런 기본적인 옵션들은 당연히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측면으로 보셨을 때 이십 인치 휠이에요. 근데 이십 인치 휠이 이 차량에 작아 보일 정도로 차체가 어마어마합니다. 거기에 지금 주차 기스도 거의 없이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타이어 컨디션조차 지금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어요. 어마어마한 컨디션을 가지고 있고요. 외관 쪽에서는 제가 더 이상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너무 깔끔해요. 외관 쪽에 흠집 하나 없이 전체적으로 정말 깔끔한 컨디션에 키는 제 키보다 높아요. 정말 큰 사이즈. 그리고 위에 루프 레일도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옆부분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순정에 네, 사이드 스텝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어린 자녀분들이나 여성분들 타고 내리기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 차량 옵션 쪽으로 꽉 차 있다 그랬죠. 일단은 사이드미러 안쪽으로 사각지대 경보장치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이 디스커버리의 디자인은 이 뒤에 부분을 좀 더 높여놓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 모습을 그대로 승계해가지고 이 파이브에도 똑같은 디자인이 되어져 있습니다. 뒤에 휠도 보시면 뒤에 휠도 지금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거기에 타이어 컨디션조차 뒤에도 팔십 퍼센트, 네, 돈 들어갈 게 없는 차량이에요. 소모품까지 꽉 차 있는 차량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후면부 쪽으로 보셔도 후면부 디자인도 확실히 깔끔하게 잘 뽑아냈죠. 일단은 테일 램프도 클리어 타입으로 정말 깔끔한 이미지 보여주고 있고요. 확실히 각져 있는 이런 디자인에 이 사각형의 디자인이 실내 공간 뽑기는 또 좋아요. 그만큼 실내 공간의 거주성까지 상당히 높여놓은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제 트렁크 한번 열어봐 드릴 건데요. 트렁크도 당연히 이렇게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이 에스유브이들 뒤에 짐을 실었을 때 밖으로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 트렁크에 걸려있던 짐들이 떨어질 수가 있는데 이 차량은 그런 것까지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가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가드도 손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에요. 보시면은 이게 전동으로 <laughs> 움직입니다. 확실히 이런 부분에서도 정말 더 높은 등급, 정말 확실히 고급스럽게 잘 만들어냈고요. 실내 공간 보시면 공간성도 확실히 뛰어나죠. 그리고 이 차량 뒤에도 좌석이 있는 칠 인승 차량입니다. 칠 인승 차량답게 정말 널찍한 공간을 가지고 있고요. 완벽하게 펴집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은 지금 여기 접혀요. 이것도 전동으로 접히거든요. 대부분 차들이 전동이 아니에요. 근데 전동으로 접히면서 접혀졌을 때 평탄화 한번 보세요. 별다른 이런 평탄화 작업 없이 그냥 이렇게 펴집니다. 네, 성인 남성 두 분이서도 누워서 차박 캠핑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충분하게 잘 펴지고 충분하게 잘 뻗어 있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네, 이렇게 올릴 수가 있어요. 진짜 네, 이 에어서스가 이렇게까지 움직이는 거 네, 보기 어려우실 겁니다. 그 정도로 정말 많은 각도로, 많은 센치로 지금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뒷자리에도 삼 열에도 심지어 열선 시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 정도로 뒤에 탑승하시는 분들, 그리고 정말 사용하기 편안하게 잘 만든 게 바로 이 디스커버리 파이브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이제 트렁크 접고 반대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당연히 전동 트렁크도 잘 작동하고 있고, 조수석 쪽으로 보셔도 외관 쪽에서도 지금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정말 이 차량 일억이 넘었던 차량답게 옵션들도 정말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에 승차감까지 뛰어난 차량인데 이제 실내 들어가서 실내는 또 다른 반전이 기다리고 있거든요. 실내의 이 매력에 한번 빠져볼게요. 네, 이 차량 이제 실내로 들어가기 전에 운전석 시트 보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다시피 화이트 베이지 시트입니다. 정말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져 있고요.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이 지금 해진 부분도 없는 상태까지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네, 일단은 이 랜드로버 차량들, 특히나 이 디스커버리 파이브 차량은 액티비티에 최적화되어 있는 차량이면서도 확실히 고급스럽게 바뀌었어요. 네, 이전 이 디스커버리 포 같은 경우에는 액티비티에 치중을 했다면 이 차량은 고급스러움까지 같이 담아냈습니다. 이제 시동 한번 걸어볼 건데요.
정말 너무나도 완벽한 컨디션 가지고 있고요. 이 차는 이제 옵션들 설명드릴 건데 운전석 조수석 보시면은 뭐 당연하게 전동 시트 일억이 넘었던 차량이니까 기본적으로 들어가고요. 운전석에는 세 개의 메모리 시트 기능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시, 지금 도어 쪽으로 보시면은 오디오도 메르디안 스피커, 이 스피커 개수만 지금 총 열네 개의 스피커가 들어간다고 하고요. 지금 화이트 시트의 이 안에 아늑함들 정말 깔끔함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한번 넘어올 건데요. 위로 보시면 듀얼 선루프예요. 앞쪽에도 파노라마급의 정말 큰 선루프가 들어가지만 이 뒤에 삼 열에도 선루프가 들어가거든요. 그만큼 듀얼 선루프로 좀 더 정말 개방적인 느낌, 액티비티에 정말 최적화되어 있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중앙으로 보시면은 이씨엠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bezel-less 타입의 이씨엠 룸미러, 그 왼쪽으로는 하이패스 단말기, 오른쪽으로는 블랙박스 단말기까지도 당연히 이렇게 탑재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네, 지도까지도 이렇게 지금 잘 드래그되는, 확실히 반응까지도 상당히 빨라진 모습 볼 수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보여드릴 건데요. 정말 선명한 화질로 잘 나옵니다. 그리고 아쉬운 부분 있죠. Around view는 없나? 있어요. 네, around view 기능까지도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문 닫아놓으면 삼백육십 도의 around view 시스템들도 이렇게 탑재가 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 부분도 터치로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이렇게 삼 단으로 조절 가능한 모습 볼 수가 있고요. Dual full auto 에어컨, 거기에 한번 누르시면은 또 이게 모드가 바뀌어요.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를 조절할 수 있는 이런 모드 변환 장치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또 특별한 기능이 하나 숨어 있죠. 이 부분 보시면은 이렇게 숨어있는 공간이 나와요. 이 안쪽으로 이렇게 지갑이나 귀중품들을 사용할 수 있는 이런 숨어있는 공간까지 잘 들어가 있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이 아래쪽으로 이제 내려오실게요. 기어 노브 밑으로는 이렇게 사륜구동 변환 장치들 들어가 있습니다. 확실히 이 에스유브이의 황태자답게 사륜구동에 대한 모드들이 다양하게 세분화되어 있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또 이쪽으로는 이 에어 서스펜션 버튼이에요. 이 차량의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는 에어 서스펜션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로 보시면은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도 빠짐없이 들어가 있고요. 이 핸들 쪽으로 넘어올게요. 핸들로 보시면 오른쪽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 근데 앞차의 차간거리를 조절할 수 있는 스마트 크루즈 기능이고요. 핸들 열선 기능에 왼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트립창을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들, 볼륨 버튼들 들어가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블루투스 핸즈프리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계기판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계기판 쪽에는 이제 full 엘시디로 바뀌면서 상당히 디지털화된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그 위에 쪽으로 한번 보시면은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는데 이 옆쪽으로 차선 이탈 경보 장치까지 빠짐없이 탑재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모든 옵션들 정말 꽉 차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앞자리 공간 옵션 살펴봐 드렸고요. 이제 뒤로 넘어와서 뒷자리 옵션들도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네, 뒷자리 공간으로 넘어왔습니다. 일단은 어, 디스커버리 파이브 차량 뒷자리 공간도 충분히 넉넉해요. 넉넉한 공간에 지금 이렇게 삼 분할로 되어져 있거든요. 이 디스커버리 차량은 일곱 명이 탔을 때도 편안하게 만들기 위해서 이 뒤에 부분의 시트가 이렇게 삼 분할이 되어져 있습니다. 확실히 세 명이 타도 편안한 그런 포지션을 가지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 바닥도 없어요. 바닥에 튀어나온 게 없기 때문에 이 가운데 탑승자도 정말 편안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지금 뒷자리에도 armrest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두 명이 타셔도 정말 편안하게 쓸 수가 있고요. 뒤로 보시면 지금 모니터 두 개 들어가 있죠. 네, 모니터도 정말 그냥 모양만 모니터가 아니에요. 정말 사용하기 불편한 모니터가 아니고 지금 안쪽으로 미디어부터 해서 시트 조절 기능, 거기에 온도 조절 기능 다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은 이쪽으로 해서 뒷자리에도 독립식의 풀 오토 에어컨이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뒷자리도 통풍 시트 들어가요. 네, 통풍 시트에 열선 시트 삼 단으로 이 차량은 전 좌석에 통풍 시트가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에 밑으로 내려오시면 이 부분이 또 획기적이에요. 에이치디엠아이 단자가 두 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정말 뒷자리에 모니터를 좀 더 활용적으로 쓸 수 있는 그런 옵션들까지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뒷자리 공간까지 한번 살펴봐 드렸고요. 이제 앞으로 나가서 엔진 컨디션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내구성까지 뛰어난 이 엔진, 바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네, 이 영국의 자존심 중에 하나죠. 바로 랜드로버의 디스커버리 파이브 차량. 정말 엔진 내구성까지도 이 삼천 씨씨 엔진은 확실히 좀 더 보증이 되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지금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이 차량 다시 한번 스펙 정리해 드릴 건데요. 연식도 좋은 이천십팔 년식이에요. 거기에 주행거리 칠만 팔천 킬로미터, 칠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한 단순 교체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디스커버리 파이브 삼 점 영 티디식스 에이치에스이 럭셔리 등급의 차량으로 오늘 이렇게 소개해드렸습니다. 에이치에스이 등급과 이 에이치에스의 럭셔리 등급은 완전 천지 차이예요. 정말 그만큼 옵션 쪽으로 꽉 차있는 이 디스커버리 파이브의 끝판왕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이 차량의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은 육십 퍼센트 감가된 사천오십만 원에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에 좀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 저희 상단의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 저 아닌 정대리가 직접 받아서 더욱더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이 차량 너무나도 마음에 드시는데 거리가 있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 주저 말고 연락주세요. 탁송거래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 이외에도 정말 많은 차량들이 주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시세가 궁금한 차량들, 리뷰가 보고 싶은 차량 있으시면 저희에게 연락주시거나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그 내용도 확인해서 더욱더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네, 저희는 앞으로도 더 다양한 차종, 정말 더 저렴해질 확실히 이렇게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더 인사드릴 거고요. 여기까지 요차어때 이대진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